삼십구 번 또 보도록 하십시다요. 삼십구 번의 박스부터 먼저 해설을 해 보실게. Since 다음에 the dawn 다음에 of civilization 이렇게 이제 꾸며주는 구조네요. 근데 이때 since는 당연히 이제 전치사로 사용이 됐겠지. 이제 자, 어, 문명이란 뜻이지. Civilization 문명의 어떤 시작 새벽 이후로 그 다음에 our ancestors가 주어, 그 다음에 created가 동사, 그 다음 여기 myth가 목적어, 그 다음에 and told가 삼형식 동사, 또한 legendary stories가 목적어 이런 구조가 되겠네요. About 전치사지, the night sky가 명사. 자, 구조 분석됐지? 자, 문명의 어떤 시작 이후로 우리 조상들은 만들었대요, 신화들을. 그리고 말했대요, 전설적인 이야기들을. 무엇에 관한? 밤하늘에 관한. 자, 그러면 이제 밤하늘에 관한 이야기를 여기서 이제 하겠네요. We are connected. 우리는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어디에? To the night sky. 밤하늘에. In many ways. 많은 방식으로. 자, 여기 보니까 are connected 다음에 to가 나와 있지. 그럼 원래는 connect 그 다음에 A to B 이런 구조가 되겠지. 연결시키다 A를 B로. 그럼 요거를 이제 수동태로 바꾸니까 A가 주어 자리에 오고 be connected가 되고 뒤에 지금 to B 이제 이렇게 이제 연결되겠죠. 그래서 we are connected to 그다음에 the night sky 이렇게 되겠죠. 그치? 수동태 다음에 지금 여기 to 자리에 by x 하시고 to 자리에 by x. 자, 우리가 연결되어져 있는데 밤하늘에 많은 방식으로 이제 밤하늘과 연관이 되어져 있대요. It 그것은 has always inspired 오형식 동사 people 목적어 to wonder 목적격 보어 그 다음에 to imagine 목적격 보어 이 번 일 번, 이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것은 밤하늘은 항상 inspired 한 뭡니까? Spirit이라고 하는 것이 정신 영혼이란 뜻이죠. 맞죠? 자, 그러면은 spirit을 넣어주다라는 개념이 in spirit 이런 개념이 되겠지. 그래서 inspired 영감을 불어넣다는 얘기지. 사람들로 하여금 to 부정사하고 그 다음에 어, to imagine 하게 예, 영감을 주었다는 얘기지. 됐나요? 자, wonder 하면 궁금해하는 거, imagine 하면 상상하는 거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그래서 밤하늘은 항상 사람들로 하여금 궁금해하고 상상하게 영감을 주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등위 접속사 다음에 지금 to imagine이라고 하는 것이 목적격 보어로서 병렬 구조다라고 하는 거지. 그런데 등위 접속사 다음에 동사 구조가 나오면은 이 아이가 어떤 것을 병렬 구조화하는가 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럼 여기서 to imagine 자리에 만약에 imagined 가 되면은 안 된다라고 하는 것 아시겠죠? 여기 inspired하고 imagine하고 병렬 구조가 아니다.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그 다음 elements가 주어, 그 다음에 of those narratives, 그 다음에 became, 그 다음에 embedded. 자, 그러한 이야기들의 요인 요소들은 어, 새겨지게 되었습니다. 어디에? In the social and cultural identities. 사회 문화적인 어떤 정체성에. 무엇의? Many generations. 많은 세대들의 많은 세대들의 사회 문화적인 정체성 안에 새겨지게 되었다. 그러한 이야기들의 요인 요소들은 새겨지게 되어졌는데 사회 문화적인 정체성들의 많은 세대들의. 자, 근데 여기서 잠시 보시면은 those narratives라고 하는 거, 그러한 이야기들이란 뜻인데요. 그럼 얘가 지금 복수죠, 복수. 그러면 앞에 문장에 복수 명사 구조가 지금 나와야지만이 그러한 이야기들 이렇게 이제 연결될 수가 있겠죠. 맞나요? 그런데 앞 문장을 쭉 보시니까 복수 명사가 있나요? To imagine. 그 다음에 to wonder people, 사람들, 사람들의 이야기. 그 다음에 many ways. 자, 뭔가 좀 어색하다. 그러한 이야기들의 요인 요소들을. 자, 근데 우리 박스 한번 보시면은 조상들은 신화들을 만들어냈었고, 그다음에 전설적인 이야기들을 또 말했었다. 자, 그러니까 아하, 요렇게 지금 연결되네. 맞나요? 그래서 얘네들, 그 다음에 얘네들, 얘가 지금 those narratives가 되는 부분이겠네. 맞죠? 자, 그러면은 요 박스는 지금 어디에 들어가야 되겠다? 여기 이 번에 들어가야 되겠다 라고 하는 것 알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embed라고 하는 것이 새겨두다라는 뜻이네요. 맞죠? 그럼 여기 embedded in 이렇게 이제 되네. 맞죠? 그럼 수동태 이 자리에 ing 형태 X 하시고 예, ing 형태 X 해주시고 됐나요? 그러면 능동으로 바꾸면은 embed 그 다음에 A in B 이런 구조가 되겠죠. 새겨 넣 새겨두다 A를 B 안에 이런 개념이 되겠지. 그치? 새겨두다 A를 B 안에. 다음 on a practical level, 어떤 실제적인 수준에서 the night sky가 주어, helped가 이제 오형식 동사이고 past generations가 이제 목적어 됐나요? 그 다음에 to keep track of time 이 부분이 목적격 보어 일 번이 되는 것이고 and create, 이 부분이 목적격 보어 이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
자, on a practical level, 실제적인 수준에서 밤하늘은 도왔습니다. 어, 과거 세대들로 하여금 keep track of time, 시간을 기록하고 그 다음에 create calendars, 어떤 달력을 만들도록 이제 도왔대요. 됐습니까? Help가 준사역 동사로서 오형식 동사이고 오형식 동사가 나오면은 목적격 보어 자리에 어떤 형태가 오는가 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help 목적어 to 부정사, 여기 to는 또한 생략이 가능합니다. 됐나요? 그럼 여기 to keep과 create가 지금 병렬 구조다라고 하는 거 알 수 있겠죠? 이제 도왔던 것은 과거 세대들로 하여금 시간을 기록하고 달력을 만드는 것을 도왔다. 이런 구조로 가니까 여기 keep과 create가 병렬 구조가 되는 게 맞겠죠. 그 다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등위접속사 다음에 동사 구조 나오면은 어, 어떤 것을 병렬 구조화하는가 요거 잡는 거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help하고 create하고 병렬 구조가 아니다라고 한 것을 기억을 해주시고 예. 이 create 자리에 created x 하시고 C R E A T E D created x 하시고 다음 essential 형용사죠. 이 자리에는 which was가 생략이 돼 있고 그럼 형용사가 나오면 예, was가 이형식 동사니까 형용사 보어가 들어간 게 맞겠죠. 그치? 그 다음에 이 자리에 ly 형태 essentially x 하시고 예. essentially x 해주시고 essential 자리에 부사 형태인 essentially 안 된다. 그 다음에 어디에 필수적이다 라는 표현인데 essential to 다음에 지금 보시니까 developing 동명사가 나왔네요. 그렇죠? 그래서 essential to 다음에 이때 to는 전치사이지 부정사를 만드는 to가 아니다는 얘기예요. 해서 developing 자리에 develop x 하시고 예. develop 안 된다 적어주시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필수적이래요. 개발시키는 것에 필수적이다. 무엇을? 사회를. 그 다음에 as는 뭐뭐로서란 뜻이지. as 그 다음에 aids to farming 그 다음에 and seasonal gathering 됐나요? A and B 여기 to도 전치사가 되겠네. 그치? 그래서 aid to 명사 이렇게 하면은 명사에 대한 보조물 혹은 뭐 보조 도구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명사에 대한 보조물 혹은 보조 도구. 그래서 farming은 농업이라는 뜻이지. 농업. 그 다음에 그리고 season은 계절적인 모음. 그러니까 계절적으로 벌어 그 모으는 거 있지. 농, 농지에서 그걸 뭐라 하노? 수확이라고 하네요. 맞다. 계절적인 어떤 수확과 그 다음에 농업에 대한 어떤 보조 도구로서 사회를 발전시키는 것에 필수적이었다는 얘기네요.
됐습니까? 자, 여기서 중요한 거 essential 부사가 안 된다라고 하는 것, to가 전치사니까 뒤에는 명사 구조가 와서 develop 안 된다라고 하는 것, as 뭐뭐로서라는 전치사, 그 다음에 이때 to 또한 전치사, 뒤에 farm 어, 동사 형태 구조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 farm farm x. For many centuries, 수세기 동안에 걸쳐서 it, 그것은 여기서 it은 뭔가요? Night sky가 되겠지. 자, 그래서 그 밤하늘은 또한 제공했습니다. 무엇을? A useful navigation tool. 자, 유용한 항해 도구를 어, 제공했대요. 컴마 찍고 vital. 그럼 여기도 보니까 which was가 생략됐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그것은 또 vital, 아주 필수적이었대요. 이 자리에 vitally X 해주시고요. 부사 형태 안 된다라고 하는 거. For commerce, 상업에서 필수적이었고 그 다음에 또 exploring new worlds, 새로운 세계를 탐험하는 것에 있어서도 이제 필수적이었다라는 얘기지. 되나요? 수세기 동안에 걸쳐서 밤하늘은 또한 제공했었는데 유용한 내비게이션 항해 tool을. 근데 이것들은 상업과 그 다음에 새로운 세계를 탐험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것이었다라는 얘기네요. 됐죠? 그다음에 이거 also 또한이라고 하는 거 night sky의 예, 플러스적인 플러스 요소를 지금 언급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also 요거 연결어 조심해 주시고 예, 연결어 조심. Even 심지어 in modern times 현대에 있어서도 many people이 주어네요. In remote areas 그 다음에 of the planet 그 다음에 observe가 동사. 그래서 many people하고 observe하고 주어 동사 수일치 조심. 주어 동사 수일치 조심. 됐죠? 주어 동사 사이에 지금처럼 전치사 명사 구조가 수식어로 들어와 있는 형태, 예, 주어 동사 수일치라고 하는 것을 제일 먼저 하셔야 된다. 됐죠? 자, 그래서 뭐 여기 자리에는 뭐 observing 이런 것들 안 되겠네요. Observing X 하시고요. 자, 어, 그 지구의 어, 멀리 떨어진 지역에서의 많은 사람들조차 그 다음에 관찰을 합니다. 밤하늘을 for such practical purposes. 그러한 실제적인 목적, 목표를 위해서. 자, 그럼 여기서 어, 실제적인 목적들이 무엇입니까? 아까 그 뭐 안 됐노? 그 keep track of time 여기서죠. Keep track of time 시간을 기록하고 그 다음에 또 뭐 여기 create calendar 달력을 만들고 그 다음에 또 뭐 있나요? Navigation tool 예, 이런 것들이 바로 such practical purposes가 되겠죠.
됐죠? 그럼 만약에 얘가 지칭하는 바가 뭐냐 라고 하면은 방금 전에 세 개 A, B, C 요 세 가지를 반드시 적어낼 수가 있어야 됩니다.